고백 안 하는 남자는 유형에 따라 전혀 다른 이유와 특징을 가집니다. 하나. 사귈 마음 없는 남자입니다. 원인은 남자 본인의 외로움을 해소하려는 것 또는 여자의 몸만 원할 때입니다. 여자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남자도 겉은 멀쩡해 보여도 자라오면서 형성된 인성, 정서 쪽에 문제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안타깝게도 사람을 목적이 아닌 자신의 정신적, 육체적 만족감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보는 경향이 강합니다. 주요 특징은 정중하지 않습니다. 여자는 자신의 욕심을 채울 수단이고 장기적으로 함께 갈 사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소중히 대하지 않습니다. 대화 중에 욕설, 비속어, 은어 등등을 아무렇지 않게 씁니다. 정중하지 않기 때문에 연락도 꾸준하게 하지 않고 남자 본인이 정신적으로 외롭거나 여자를 만나고 싶을 때만 뜬금없이 하며 늦은 밤이나 새벽이나 매너 같은 건 신경 쓰지 않고 연락합니다. 심한 경우 술을 먹고 자제력을 잃고 이 여자 저 여자에게 연락해대다가 당신에게 연락하기도 합니다. 만나는 것도 귀찮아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남녀가 만났을 때 남자가 돈을 더 쓰기 때문에 그 돈도 아까운 것입니다. 만나더라도 남자 본인이 내킬 때나 만날 장소를 남자 본인이 있는 곳이나 그 부근으로 여자를 오게 합니다. 주변에 여자가 많거나 SNS상에서 여자들과의 교류가 활발합니다. 왜냐하면 겉으로는 센 척, 멀쩡한 척 하더라도 정서적으로 불안정하기 때문에 내면의 공허함을 이 여자로 채워보려 하다가 안 되면 저 여자로 채워보려 합니다. 연애를 하거나 심지어 결혼을 해서도 인성에 문제가 있고 정서적으로 불안정하기 때문에 바람을 피우기도 합니다. 둘. 이미 당신과 사귀고 있는 남자입니다. 이 유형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남자가 쑥스럽고 어색해서 고백이라는 행위만 하지 않았을 뿐 당신에게 최선을 다하고 있거나 나름대로 성실하게 당신을 사랑하는 남자입니다. 원인은 말보다 행동을 중시하는 신중한 남자의 특성입니다. 특히 연애 경험이 많거나 결혼할 나이쯤에 성숙한 남자에게 많이 나타나는 현상이며 당신과 결혼을 생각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평소에 여자에게 행동으로 잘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고백, 프로포즈 등등을 허례허식, 요식 행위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남자는 단순해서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자주 계속 만나고 행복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요 특징은 남자가 고백만 안 했을 뿐 여자 본인이 그것 이외에는 만족스럽고 행복감을 느낍니다. 장기적으로 함께 갈 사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자를 소중하게 대합니다. 말과 행동이 정중합니다. 연락과 만남이 꾸준하고 지속성이 있습니다. 여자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잘 기억해주고 잘 맞춰줍니다. 여자와 만나면 편하고 기분이 좋아서 자꾸 만나려 하며 거리가 멀어도 여자를 편하게 해주려고 여자가 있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즉, 고백이라는 말보다 행동으로 여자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고백을 하지 않는 남자라는 동일한 현상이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그 원인과 특징이 상반됩니다. 여자의 시점에서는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럴 때는 지금 내가 행복한가? 남자가 행동으로 최선을 다하는가를 살피시면 됩니다. 정말 좋은 남자는 번지르르한 말보다 단순하지만 분명한 행동으로 사랑하는 여자를 행복하게 해주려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